여기 한국 뜰라고 그러는 것 같아. 안녕하세요. 의정부 천무신당입니다.
국내에 이제 큰 사건이 하나 벌어졌었어요. 바로 이제 주가조작 사태. 가끔씩 이제 벌어지던 일이라 그럴 수도 있겠구나 했는데 의외의 인물이 이제 거기에 연루가 돼 있더라고요. 바로 이제 가수 임창정 씨인데요. 이제 본인은 이제 피해자라고 주장을 하고 있지만 한 측에서는 이제 또 이 사람 피해자가 아니라 공범이다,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고, 이제 점점 그래서 임창정 씨 입지가 이제 좁아지고 있어요. 이 임창정 씨 과연 어떤 분인지, 그리고 정말 이 사태에 연루가 돼 있을지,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 임창정 씨 사주를 먼저 불러드릴게요.
네, 심성이 그렇게 나쁜 사람은 아니고요.
네.
말도 잘해. 이분 같은 경우에는. 말도 잘해서 사람들도 좋아하고 그러다 보니까 사교성도 되게 좋아. 주변에 아는 사람들도 많아. 이 사람.
그러겠죠. 네.
네. 너무 말을 막 잘하고 하다 보니까 푼수 같은 모습도 약간 보이는 경우도 있어요. 아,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 올해 관재수도 또 들어와 있어요.
네.
네, 그래서 이런 관재가 들어오는 해에는 조심하는 게 좋으세요. 사업을 계획하시고 계시고 있거나 하시는 게 있다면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사업을 하시게 되면 재물이 많이 금전으로 손해를 많이 보시게 되시잖아요.
올해 임창정 씨 수전이 이제 사업하면 좀 안 되는 수전이었다, 이 말씀이신 거죠?
그렇죠.
그러면은 이제 올해 뭐 관재수가 들어와 있고 좀 안 좋은 상황이었다.
네.
그럼 과연 이번 이 주가조작 사태에 이제 이분은 얼마나 개입이 돼 있는 걸까요?
예, 피해자라고 하시는데 아마 거기에 좀 이렇게 막 얼굴마담 이런 쪽으로 아마 많이 역할을 하셨을 것 같아요. 이 사람을 아시는 많은 그런 모든 많은 지인분들, 그런 분들이 아마 이분을 믿고 주식에 투자를 하고 하셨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분도 피해자만은 아니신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개입이 돼 있다.
그렇죠. 이분도 개입이 되어 있어요. 개입이. 전혀 없지는 않아요.
그러니까 본인이 이게 피해자라고 억울해할 만한 입장은 아니라는 거네요.
그렇죠.
이제 연예계에서 임창정 씨 입지가 이제 많이 좁아지고 있단 말이죠.
네.
앞으로 이분은 어떻게 될까요?
하시는 사업들도 있으실 거 아니에요.
네, 뭐 연예기획사 사장도 하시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.
이분이. 예. 그런 사업들도 아마 이번 이런 사건 어떤 이런 데 연류가 됨으로 해서 많이 아마 손해를 많이 보시고 아마 잘 안 되실 거예요. 근데 이분이 너무 욕심을 많이 내셨네. 가만히 계셔도 금고에 곳간에 재물이 다 나가지는 않는 분이세요. 그런데 요번에는 좀 이분이 좀 욕심을 많이 내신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구설이 따르게 되고 사람들한테도 많은 안 좋은 소리를 듣게 되고, 네.
그렇죠.
그래서 때로는 듣기 싫은 소리도 이렇게 들어야 되고, 재물적으로도 지금 많은 손해도 많이 잃고, 지금 많이 좋아하는 분들도 참 많았던 분인데 요번에 이런 일로 인해서 등을 돌리신 분들도 많이 계시네요. 이분은. 이분 여기 한국 뜰라고 그러는 것 같아. 한국을 뜨실 것 같아. 생각도 그렇게 하고 있는 것 같아. 왜냐면 자기가 여기서 그동안에 인지도 이런 거 많이 좋은 이미지로 쌓아놨는데 이번에 이런 큰 이 주가 같은 이런 안 좋은 일로 다 연루가 돼 있으니까 이번 한국도 뜨실 것 같아요. 그런 마음도 잡수는 먹고 있는 것 같아요. 맞아. 먹고 있어. 그런 마음도.
이분 이제 연예계 생활은 아예 이제 접는다고 봐야 되는 건가요?
당분간은 연예계 생활을 지금 일단 생각을 하지 않으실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뭐 하시더라도 뭐 좀 뭐 시간이 좀 많이 이렇게 흐른 다음에 좀 많이 잠잠해지고 막 이런 다음에 뭐 몇 년 막 지나고 막 이러면은 하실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지금은 이 사람도 마음이 많이 복잡해. 이 사람도 지금 자기가 그 사람을 믿고 했는데 그분으로 인해서 지금 이 사람도 지금 피해자 겸 뭐 이런 어떤 그런 쪽으로 연루가 되어 있는 분이시라서 네.
네. 일단은
연예계 생활은 당분간은 안 하실 거예요.
그러면서 이제 한국을 뜰 수도 있다.
네.
가수이자 배우이자 뭐 다방면으로 활동하셨던 임창정 씨에 대해서 이제 선생님께 여쭤봤는데요.
네.
끝으로 임창정 씨께 한 말씀만 부탁드리겠습니다.
주가 조작으로 인해서 연루가 되셔서 나름대로 많이 힘드시고 하실 텐데 임창정 씨 잘 마무리 일을 하셔서 다시 TV에서도 자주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선생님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